에스더, 링 알람 왔거든? 택배 온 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의 나이키 같은데?
CPFM?
어, CPFM 같아. 바로 가자마자 언박싱 쌉 가능? 준비되셨나요?
네.
바로 언박싱 쌉 가능 가능, 가능하신가요?
보자 보자.
신이 났구만.
진짜 귀여울까 실물도?
예.
뜯어보자.
바로 언박스더.
창피하니까 상자만 찍어주실래요?
아, 예. 맞아?
와!
오!
어?
오!
이거 너무 묵직해. 너무 커.
진짜 크다.
스몰인데.
어?
스몰인데.
아니 근데 이 부분도 다를 수 있는데 근데 엄청 커 보인다, 크기는.
어, 어.
아, 이거 내 거가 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이렇게.
<laughs> 가서 입어보자 빨리.
아, 안 맞을 것 같아. 비싸게 해야 될 것 같아.
뭔 소리야. 내가 맞죠. 내가 안 맞으면 걱정하지 마.
근데 너는 이런 거 너무 안 어울려.
뭔 소리야.
너무 화려해, 너 얼굴이.
천천히 가. 좀 같이 좀 가자. 지금
아, 헐. 아, 딱 봐도 너무 큰데?
어떻게, 어, 이제 당첨이 되셨어요. 그래도 역시 스더님은 저는 하나도 안 되는데.
아, 너무 묵직한데? 아, 그.
태극기 니트 이 탄인가요?
아, 이런 게 묵직하네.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이런 게, 뭐야, 속에 뭐가 들었어. 딱딱해.
아, 이 솜같이 이렇게, 어, 딱딱해? 어, 그러네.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다 니트로, 속에 니트가 들은 것 같은데.
아, 색감은 실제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살짝 뭐랄까 좀 더 톤 다운된 느낌인데, 아닌가?
아, 엑스트라 스몰 해도 될 뻔했다.
내가 <laughs> 힘 맞겠다.
아, 어떡하지?
백 퍼센트다 이거.
어떡하지? 아니, 근데 나 그 슈프림 저거 하키 저지처럼
어, 그렇게 막 과감하게 벗어도 되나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데. <laughs>
편집하면 돼. 나시가 있습니다.
아, 예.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어깨 다물 것 같은데.
과연
잠깐만요. 저 얼굴 좀 괜찮은가 보고.
예쁘다, 예쁘기는. 아, 예뻐요. 어, 근데 사이즈 그렇게 괜찮은데?
어? 또 입으니까 괜찮... 이- 어?
어.
입으니까 안 무거워.
아, 그래?
어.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입... <laughs>
사이즈도 근데 괜찮은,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엑스트라 스몰 해도 될 뻔했다. 왜냐면은 옆으로가 너무 어벙벙하네.
어, 내가 입으면 대박이겠다.
근데 이거는 소장 가치가 있는 느낌?
오, 소장같이. 가까이서 한번 볼게, 한번.
너무 귀, 너무 귀엽잖아.
뭐, 나이키. 아, 미안. 이게 가슴이구나.
가슴 아닌데?
아, 가슴 아니야?
<laughs> 나이키 엠보싱인데.
어, 나 어, 너무 뭐가 푹신해 빵빵한 게 갑자기 막 만져져가지고. 아, 야.
이런 게 귀엽네, 그치?
음, 귀엽다. 이게 칠십, 이거, 이게 폭신폭신한 게.
근데 왜 이걸 이제 내냐고. 여기 이제 다 봄이고 여름인데.
그러게. 어, 이게 또 디테일이. 아니, 어, 여기가 이렇게 어깨가.
뭐 어떻게 해줘, 이렇게?
오, 한 바퀴 돌아, 돌아주실 수 있어요? 어, 귀여워. 근데 예쁘다. 옷이 예쁘기는. 이 가격이 얼마였지, 근데?
이거? 여기 써있지 않을까?
아,
이팔오.
이팔오.
비싸지.
아, CPFM 치고 나쁘진 않네. 그래도 니트 치고. 괜찮아요, 괜찮아. 예뻐요.
쇠바지에 잘 어울린다. 이것도 쇠바지인데.
아, 아 그래요? 붓컷이네요. 요즘, 요즘 붓컷이 유행이잖아요.
네, 아니에요. 다시 요즘 뭐 스키니가 유행이라는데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유행이에요.
그래요.
우와. 안 들어가죠? 두꺼워서?
나도 한번 입어봐도 돼?
응, 당연하지.
착장이 조금 지금 막 나갔다 와가지고 좀 니트 치고 엄청 무겁진 않은데?
어, 지금 모자에 잘 어울린다.
그래?
이게 들었을 때는 이상하게 그 묵직한 느낌이 있었는데 크기 때문에 그랬나 봐. 입으니까 별로 안 무겁지?
음, 괜찮네.
어.
음. 와, 내 거다!
아, 짜증나. 안 어울려야 되는데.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아, 사이즈
잘 어울린다.
내 거네. 아, 이 색깔도 나랑 너무 내가 딱 아, 잘 어울리네. 내 그 얼굴이랑 톤이.
그러니까 나한테는 너무 따뜻한 색깔들이야.
음, 아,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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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내가 입으니까?
잘 봐. 나한테 사, 리셀가로.
아니, 예수 가죽이 너무
<laughs> 근데 뒤에가 귀여워. 내가 입었을 때도 이렇게 뒤가 귀여웠어?
음, 되게 귀엽어.
응. 아, 진짜 근데 너한테 더 색깔이 딱이네, 열받게.
아니, 아, 잘 어울리네. 어, 음, 요 맛이구나.
예뻐.
괜찮네. 잘 입게 했어?
나한테 사. 리셀가 안 붙이고 물론 정가에는 팔게.
정가?
어. <laughs> 텍스까지 해가지고.
정가, 정가 괜찮은데? <laughs> 정가면은 바로 물죠, 제가 또.
그 태극기 니트도 저한테 정가에 사실래요, 그거. 새 건데요.
아, 입어보거나 얘기를 해, 그거.
입어봤는데.
아, 진짜 한번 입어봐봐. 말 나온 김에 한번 입어봐봐. 이거를 언제, 이거 언제 입으려고 지금. 이거부터 봐, 너가 입어봐. 이거.
그거 샀을 땐 알지? 나 뭔가 북중미 월드컵 언제 열린다고 했지? 그때 입고 가려고 샀는데 그거 여름이라서. 겨울에는 애국심이 날 행사가 없어서. 아니 그리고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니트 중에 제일 두꺼워.
진짜 태극전사다, 태극전사.
근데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두꺼운 니트가 필요가 없는데.
태극전사.
아니, 너무 두꺼워.
어, 씨. 어, 뒤돌아서는데 진짜 부담스러워.
너무 더...
유관스더, 유관스더.
이것도 정가에 살래?
그거는 사양할게요. 그거는 언더 리테일이면 가능하겠지만 어려울 것 같아요.
왜요? 이거 내가 오늘 에이치마트에서 이다영 봤다 그랬잖아.
아, <laughs> 이다영 배구 선수?
장 보고 있더라고.
아,
아무튼 한국 선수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오니까 김하성은 물론 갔지만 아, 어, 입고 갈 유의.
또 누구 한국 사람 왔으면 좋겠다. 또 샌디에고 팀에. 그치? 그리고 응원할 때
기왕이면은 겨울에 하는 <laughs> 스포츠로.
어,
그래서 이건 정가에 안 산다고?
뒤돌아가죠. 아, 그거는 어려워요.